자, 몬스터 헌터 라이즈 신규 무기 액션 영상 차지엑스 편 영상을 일단은 한번 보시죠.
Now it's personal! I'm gonna get you! You asked for this! Mr. Monster, meet Mr. Weapon! This is the end of the line for you!
자, 차지엑스 영상이었고요. 이제 분석 들어가도록 합시다. 일단 여기서만 보더라도 이게 고출력 모션, 초고출력 모션인지 모르겠는데 여기서 쓰고 앞으로 전방으로 하나 터지는데 이게 병 한 개짜리 <laughs> 초고출력을 쓴 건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방어구는 이번에 그 거미 신규 몬스터 새로 생겼죠? 저 이름은 정확하게 나오진 않았던 것 같은데 어쨌든 이 벌레 딱 봐도 거미 그 눈깔 모양의 방패에다가 방어구는 이제 이 거미줄 그런 느낌의 망토를 실크? 그런 느낌. 솔직히 이거는 구장 유저한테는 비유하자면은 부나하브라라는 방어구가 있습니다. 부나하브라 방어구 느낌이 좀 강하긴 해요. 나비. 먼저 도끼 모드에서 붕붕 돌리는 거는 뭐 똑같죠? 그리고 고출력도. 근데 모션 뭐 그 프레임 수는 똑같은 것 같아. 월드보다 빨라지거나 그런 것도 아닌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여기 뭐 이제 공중에서 이렇게 타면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벌레 철사 전체적으로 공통 모션이긴 한데 이제 저희 차액이랑 슬액이 변형하면서 때리는 게, 또 공중에서 때리는 게 단차 수치가 굉장히 높다 보니까 아마 그렇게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 그냥 자연스럽게 고출력까지 간다 뭐 이런 느낌으로 보여주면 될 것 같아요. 역시나 초고출력도 건재하고 고출력, 다음에 여기서 이제 초고출력.
Now it's personal!
자, 이제 이게 첫 번째 벌레 철사 기술.
I'm gonna get you!
You asked for this!
이게 보는 사람들은 이게 뭐야 라고 할 수도 있는데, 디테일하게 보면은 검모드에서 돌진하면서 도끼로 변경하고 도끼 붕붕이를 돌리는 거. 도끼 붕붕이가 딜은 세요. 도끼 붕붕이가 느려서 그렇지 딜은 세기 때문에 바로 붕붕이 돌려버리는. 그 와중에 왼쪽 타점 없어가지고 한 마리 피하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벌레 철사 기술.
Mr. Monster, meet Mr. Weapon!
자, 근데 보면은 가포 효과죠. 가포 효과 하면서 여기서 바로 이제 검강화도 쓸 수 있고,
Weapon!
여기서 이제 이게 가장 핵심인 것 같아. 벌레 기술, 벌레 그 게이지가 있습니다. 그 밧줄벌레 게이지가 기본적으로 두 개 제공이 되는데, 그 하나를 쓰고 풀충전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시 가포가 풀충전이 아니라 이거를 쓰고 가드를 했을 때, 가포를 했을 때 이때 이제 초고 출력까지 쓸 수 있으면서 이제 병이 다 풀 차지가 되는 모습을 보여주죠. 어떻게 보면은 이제 차액은 이 벌레 기술, 벌레 그 게이지를 좀 잘 써야 될 것 같아. 그래야 이제 좀 클리어의 시간 쿨타임에 이제 좀 많이 관건이 될 것 같고, 어쨌든 차액은 뭐 크게 변경된 건 없어 보이는데 이거 하나만으로도 바로 그냥 초고 출력 갖다 꽂아버릴 수 있다는 거. 물론 이제 그만큼 이제 초고 출력이 배율이 어느 정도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나와봐야 알 것 같고요. 아무튼 뭐 크게 변경되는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저것 정도? 약간 조충곤이랑 비슷하긴 한데 베이스가 좀 더 단단해지는 느낌? 도끼 모드에서 기동성이 안 좋으니까 이제 돌진하면서 이제 붕붕이를 돌릴 수 있는 거를 도끼로 바로 변경하면서 붕붕이 돌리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도끼 유지가 되겠죠 당연히. 도끼들이 워낙 세니까. 근데 이제 그거는 안 보여. 그 도끼 강화, 도끼 강화 해가지고 이렇게 붕붕붕 이렇게 돌리는 거, 그거는 약간 좀 실패한 요소라고 생각하고 앉는 것 같아.
Mr. Monster, meet Mr.
그냥 한마디로 그냥 기본기가 탄탄해졌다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This is the end of the line for you!
모르지? 나중에 또 이제 G급 나오면은 어떻게 바뀌게 될지. 그거는 G급 나오면 <laughs> 생각해보면 되는 거고. 아무튼 차액 영상은 이렇게 짧게 끝나도록 하겠습니다.